피부 트러블들이 정말 깨끗하게 지워졌구나 라는 개인, 어,
엉엉 울어버렸어요.
정우성으로 태어나겠습니다.
살려주시죠. 당신들은 해줄 수 있잖아요.
개인적으로는 이마에 엄청나게 났던 피부 트러블들이 정말 깨끗하게 지워졌구나 라는 개인, 어, 개인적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.
어, 조금 창피하지만 어, 삼십 대 중반이 돼서 그런가요? 뒤쪽을 한 대여섯 번은 본 것 같은데 아, 또 엉엉 울어버렸어요. <laughs> 정말 어, 엉엉 울어가지고 <laughs> 아, 저는 훨씬 더 어, 감동, 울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어, 저로 다시 한번 태어난다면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단 기억을 가지고 저로 다시 태어난다면 상당히 좀 흥미롭지 않을까.
그냥 제 아들로 태어났으면, 네, <laughs> 제 아들로 태어나서 어, 부모님께 정말 효도를 어, 했으면 좋겠다라는 환생은 별로 <laughs> 관심이 없는데, 네, 그래도 굳이 한다면 아들 두 번째 하정우. 네. 얘로 태어나면 되게 흥미롭겠다라는 <laughs> 생각에, 어, 저도 굉장히 이것저것 많은 일을 하는 사람인데도 우리 하정우로 태어나면 더 많은 흥미로운 일들을 많이 하지 않을까.
<laughs> 네, 뭐 여러분들의 바람대로 정우성으로 태어나겠습니다.
어, 이정재, 정우성, 하정우, 주지훈으로 태어나면 <laughs> 다음 생은 좀 키 크고 잘생긴 사람으로 한번 태어나서.
그래, 나로는 어, 너랑 나랑은 뭐 의미가 없지. 예.
네, 그래서.
저는 뭐 신파라는 것이 꼭 그렇게 나쁜 것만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. 관객의 입장에서 어, 억지 울음이나 억지 감동만 아니라면 뭐 그 정도의 한번 감정이 좀 격하게 하는 그런 울림이 있는 영화가 뭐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영화를 봤을 때 조금 더 시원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. 그리고 이 영화가 우리 나라 영화에 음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모르겠으나 이렇게 두 편을 한꺼번에 만들고 하는 이런 작업들, 그리고 씨지가 어 다른 영화에 비해 너무나 많이 들어가면서 새로운 모습들이 많이 보여지잖아요. 이제 우리나라도 좀, 우리나라 영화도 이러한 장르의 영화를 만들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준 거가 가장 큰 의미가 있지 않나. 뭐 점점 더 음, 좋은 영화들이 많이 나올 거라고 기대를 하고요. 그것이 이제 우리 신과함께 죄와벌이 어, 시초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.
네, 십팔 년도 복 많이 받으시고, 네, 내일 뵙겠습니다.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